자, 어느 건축 설계사가 다음 그림과 같이 계단을 설계하려고 한답니다. AC 길이는 2m고요. BC의 길이는 5m입니다. 그리고 다음 두 조건 가나를 모두 만족시키도록 계단을 설계하는 모든 방법의 수를 구하시오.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조건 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단의 높이는 25cm고요. 각 단의 높이는 모두 동일하다랍니다. 자, 그렇다면 단의, 단의, 단의 높이가 모두 25cm다라는 거잖아요. 자, 그런데 총 높이가 지금 2m, 그러니까 200cm입니다. 그러면 200cm를 25로 나눠주시면은 자, 8이 떨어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단을 몇 개 세울 수 있냐? 8개를 세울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러면 폭도 8개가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한 단의 폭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건데, 폭은 50cm의 배수랍니다. 그리고 각 단의 폭은 동일하지 않아도 된다랍니다. 자, 그래서 단은 50의 배수니까 50, 100, 150, 200 뭐 이런 수들을 이용을 해서 폭을 설정을 할 거다라는 거죠. 자, 그런데 그 폭들 8개를 다 합치면 어쨌든 몇 미터? 5미터. 그러니까 500cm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잖아요. 자, 그랬을 때 200짜리 폭을 하나 집어넣게 되시면 가장 작은 폭이 지금 50이죠. 그럼 남은 7개를 모두 가장 작은 50의 폭으로 설정을 하더라도 50이 7개면 350이고 200이 하나 있으니까 총 몇 센티미터가 되냐면 550이 됩니다. 그러니까 얘를 넘어가게 되죠. 그래서 200이 들어갈 수는 없다. 그러면 얼마? 150이 들어가게 되면 50이 7개가 되면 총 얼마가 되죠? 500이 되면서 문제에서 제시하고 있는 가로 길이를 맞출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러면 150이 아니라 100이면 50이 7개, 100 하나에 50이 7개면은 450이잖아요. 또 500이 안 만들어져요. 그래서 100을 하나 더 늘리고 50을 6개를 잡아주시게 되면 50이 6개니까 300, 100이 2개니까 200, 총 500이 또 만들어진다가 되겠습니다. 100을 하나 더 늘리게 되면 50이 하나 줄게 되죠. 그래서 100이 3개가 되면 300, 50은 하나 줄었으니까 5개니까 250. 그럼 또 500을 넘어가게 돼요. 그래서 결국 만족되는 문제에서 제시하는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는 다음 두 가지 경우밖에 안 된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렇다고 해서 답이 두 가지다라는 건 아니고요. 자, 문제에서 맨 앞에 150이 오고 그 뒤에 50이 와야 된다 뭐 이런 조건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얘들이 자리가 바뀌는 거를 좀 생각을 하셔야 되겠다라는 거죠. 총 8개의 폭이 있잖아요. 그 8개의 폭 중에서 7개는 50을 집어넣으면 되고, 되나요? 남은 하나는 150 한 개를 집어넣어 주시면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8가지가 만들어지겠습니다. 자, 다음의 경우는 8개의 폭 중에서 6개의 폭에는 50을 집어넣고 남은 2개의 폭은 2개 모두 100을 집어넣으면 된다가 되는 거죠. 그러면 8C6은 8C2로 보셔도 되는 거니까 87에 56 나누기 2 하셔서 28가지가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최종 만들어질 수 있는 방법의 수는 36가지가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